한화생명 2019-2020 FK슈퍼리그 11라운드 고양불스풋살클럽 대 예스구미FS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먼저 황재민 감독이 이끄는 고양불스 풋살클럽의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유승모, 이종규, 장규범, 임승주, 김도균 골레이로가 나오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이상진 감독이 이끄는 예스구미FS입니다. 지준민, 천진우, 원민열, 박정수, 지오바니 선수가 먼저 나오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가 출발했습니다. 왼쪽이 검정색 유니폼의 고양불스풋살클럽, 그리고 오른쪽이 흰색 유니폼의 예스구미FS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지금 좋아요.
자, 앞쪽에서 슈팅!
오, 그렇습니다.
막아냈습니다. 자, 백장현 공을 뺏겼습니다.
저 끊겼어요. 자, 장규범 좋아요.
자, 장규범 가운데 쪽.
슈팅 가야죠.
장규범!
그렇죠.
오른쪽으로 살짝 빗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왼쪽으로 연결. 자, 직접 슈팅!
사이드까지 잘 가네. 오, 들어갔습니다.
오! 들어갑니다!
자, 백장현 선수가 왼발 슈팅으로 이어갔네요.
네, 백장현의 득점. 이제 스코어 1대0 한 골차로 앞서 나갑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구미가 백장현 선수의 골로 이제 리드를 잡는데요.
자, 그렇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경기 분위기는 고양이 잘 이끌어 갔었는데 지금은 자, 굴절이 한번 있었네요.
네. 네. 자, 끝까지 김도균 골레이로가 쫓아가 봤는데 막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천진우가 뺏어냈고요. 빠르게 치고 다닙니다. 천진우, 천진우! 골!
자, 그렇죠.
천진우의 득점!
지금 오른쪽 사이드였기 때문에 자, 왼발 슈팅으로 연결하기가 참 쉽지 않았을 텐데, 자, 지금은 자,
네. 네. 자, 골을 넣고도 담담한 표정을 또 보여줬는데요.
그렇죠. 보세요. 지금은 오른쪽 사이드였기 때문에 자, 안쪽으로 수비가 있었었거든요.
네.
자,
자, 타이밍을 뺏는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구미가 또 이렇게 두 골 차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자, 지오바니
자, 지금은 컨트롤 좋아요. 그렇죠.
반대편 잡아놓고 반대!
오, 자, 그렇습니다.
슈팅! 들어갔어요! 이모규의 득점! 스코어는 3대1!
그렇죠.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임호규 선수의 득점이 뭐 인정이 될지, 자, 아니면 이제 슈팅의 방향을 봐야죠 한번.
네. 자, 일단 이모규 선수의 득점으로 스코어는 3대 0이 됐습니다.
자, 지금 자, 지오바니 선수가 넘어지는 상황이었고, 자, 임호규 선수의 슈팅이 자, 골대 안쪽으로 향하느냐.
네.
자, 지금은 애매해요. <laughs>
지오바니 선수의 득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이거는 뭐 경기 감독관님께서 뭐 판단할 거고요.
네.
그렇죠.
자, 지오바니가 다시 탈취됐고요. 앞쪽으로 찔러줬습니다.
그렇죠.
웰링턴 골!
자,
웰링턴의 득점, 스코어 4대0.
그렇죠. <laughs>
자, 또 흥겨운 세레머니까지 보여주고 있는 웰링턴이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스코어 4대0이 됐기 때문에 고양으로서는 정말 힘든 경기가 됐습니다.
그렇죠. 작전 타임이 선언됐어요.
네.
자, 또 잘 좁히고 나왔습니다만, 자,
웰링턴 선수가 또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지난 경기의 설움을 풀어버렸고요.
<laughs>
자, 골레이로를 바꿔주지 않고 계속 플레이하는 고양불스입니다. 자, 뺏어냈고요.
아, 지금은 그렇죠.
직접 슈팅 들어갑니다. 지오바니!
<laughs>
자, 이렇게 또 한 골을 추가하는 예스구미 FS입니다. 스코어는 5대0.
그렇습니다. 자, 유승우 선수 지금 일단은 본인이 파워플레이를 하는데 한 선수가 볼을 많이 소유하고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상대에게 리스크를 넘겨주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자, 정말 더 힘든 경기를 펼치게 되는 고양불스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앞쪽에 한상엽. 수비 2명 사이. 자, area 안쪽. 오! 들어갔어요!
자, 지금은 혼전 상황에서 그렇죠?
네. 장규범의 만회하는 골로 스코어는 5대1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장규범 선수가 한 골을 넣어주면서 일단 영봉패는 피하게 된 고양불스고요.
그렇죠. 자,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런 형태로 상대에 큰 실수가 있지 않으면 득점으로 만들기, 지금도 문전 상황에서 혼전 상황이었죠.
네. 네.
자, 다리에서 꼈는데, 자, 다리 사이로 <laughs> 지짐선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웰링턴.
그렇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한화생명 2019-2020 FK 슈퍼리그 11라운드 경기 예스구미FS 대 고양불스 풋살클럽의 경기는 스코어 5대1로 예스구미FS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렇습니다.